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 토토라 특별 게스트는 누구죠?
어, 이번 주 게스트는 바로 성경에도 나오는 인물인데, 어, 누굴까요? 어, 뭔가 아실 것 같은데. <laughs> 바로 바울, 바울 형제입니다.
와,
모셔보겠습니다.
아, 네. 아, 저는 청년부에서 순장으로 섬기고 있는 최바울이라고 하고요. 제가,
어, 요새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아, 저는 지금 직장 다니고 있고요.
어, 네.
다음 주 화요일 칠월 십삼 일 날 회사 업무로 한 달 반 동안 폴란드로 출장을 가게 돼서, 예, 제가 오늘 한동안 못 보기 때문에 게스트로 오게 됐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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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죄송한데 궁금한데 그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세요?
예. 하는 일이 저희 배터리 만드는 회사
어,
첫 번째 질문인데요.
다니고 있습니다.
가장 기뻤던 순간이 언제인가요?
기뻤던 순간, 제가 지금 스물여섯 살이어서 육 년이 지난 일이긴 한데, 그 대학 고등학교 때 대학교 입시가 끝났을 때 가장 기뻤습니다.
네네. 오,
옛날 얘기긴 한데.
그때 이제 왜 기뻤죠?
예. <laughs> 왜 기뻤냐고요?
네,
<laughs> 어, 아, 일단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그 많은 기간 동안 언젠가는 어, 하루 만에 내 인생이 하루 만에 결정나는 시험을 본다 항상 이런 부담감이 있었고, 그런데 이제 또 사실 수능이라는 게 잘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재수도 할 수 있고 당연한 건데, 뭐 수능이 끝나고 주변 사람들이 얘기할 때는 뭐 대학교 붙었다 떨어졌다 이거 두 가지로만 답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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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그죠. 어, 그죠.
그래서 어, 아, 만약에 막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러면 주변 사람들은 나 재수한다 얘기해야 되나? 막 이런 걱정이 항상 있었는데, 그 어쨌든거나 입시가 끝나고 어디 대학을 붙긴 했으니까 그게 뭔가 몇 년 동안 있었던 짐이 없어지고 또 자유롭게 이제 쉬어도 되니까 가장 기뻤던 것 같아요.
음, 그죠. 어, 그죠, 그죠.
네.
그러면은 제가 물어, 두 번째로 물어보고 싶은 거는, 어, 그럼 반대로 가장 슬펐던 적이 어- 언제인가요, 혹시?
네. 어, 아무래도 전화기는 작고 그래서 훈련병들은 많으니까 줄을 서야 됐단 말이에요. 그 사십, 삼십 분 정도 짧은 시간 동안. 그래서 기회가 한 번밖에 없어요. 그래서 줄을 서가지고 이제 내 차례가 됐는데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그러면은 줄을 뒤에 가서 다시 서야 되는데, 그리고 뭐 다시 전화하기도 그런 거야.
아,
뒤에 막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네, 네.
다음 질문 드리면 신앙의 필, 자신만의 필수 아이템이 있는지.
아, 필수 아이템이요.
네, 필수 아이템.
어, 일단 성경책은 너무 당연한 거고.
어, 네.
근데 제가 어, 제가 뭐 한 육 년 동안 그 집에서 교회를 올 때 항상 자전거를 타고 왔다 갔다 했단 말이에요.
아, 맞아요. 그쵸.
예, 뭐, 뭐 수요 예배 갈 때도 자전거 타고 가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제 신앙의 <laughs> 필수 아이템은 자전거.
항상. 맞아요. 어, 근데 맞는 것 같아요.
타이레놀 말고 어. 아니, 제가 폴란드는 의료 시스템이 안 좋아서. 네, 알겠습니다. 어, 사십 분 만 원.
오케이. 어, 어, 말하지 마. 어, 말하지 마. 어, 말하지 마. 어, 말하지 마.
어?
오케이,
아, 이렇게 한다.
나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만약에 접종까지 맞아야 되는데 그냥.
자, 공격 방법 알려드릴게요. 바닥에 공 같은 거 떨어져 있으시죠?
네.
네.
거기다가 오른손에 총 쏘는 버튼 한 번씩만 눌러보세요.
누르고 있어. 누르고 배 쪽으로.
어.
달라붙죠?
네.
네.
어, 나 왜 이렇게 명령?
그 손으로 잡는 거 있어. 물건 잡을 때 쓰는 거. 그거 누르면 돼.
아, 나이스.
우와, 이거 진짜 재밌다 이거.
떨어져 있는 게 어디 있는 거지? 아, 거기?
어, 뭐야?
브이알에 굉장히 심취하신 바울군. <laughs> 지금 활 쏘고 있습니다. 활 쏘고. <laughs>
건배사. 출장을 위하여, 이렇게.
바울이의 출장을 위하여.
위하여.
<laughs> 오.
네, 잘 먹겠습니다.
Yeah, sure, sure.
하나님, 우리 중앙청 청년부에서 몸의 일부분으로 파송하오니 저희가 떨어져 있을 때 서로 중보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하며 함께 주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거룩한 공동체로 동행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한 영혼 하나님의 사람이라 성령의 충만을 받을지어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창대케 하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